어, 미안합니다. 어, 씨, 맞았다 그냥 개새끼야.
저기요, 거기 파란 색깔 트레이닝 입으신 분.
아, 씨, 어디 내리는 거야?
너무 무서워.
아, 좋은 승부였어. 아, 좋은 하나랑 롯데 좋은 승부였다.
몰라, 핑은 모르겠다.
이거 레디 어떻게 해요?
아, 레디 빨간 색깔. 어, 지금 다 저 빼고 다 레디 되셨네요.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네.
그러면 저는 어, 저는 디코 나가고 여러분들끼리 디코 하시면서 잘 협동해서 탈출 한번 해보십시오.
네, 시작합시다. 네.
<laughs> 여기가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여기가 경찰을 부를 수 있는 집이에요. 유일한 경찰을 부를 수 있는 집입니다. 하지만 이 집의 모든 탈출 장치를 이렇게 이렇게 부셔놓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나머지는 훼손을 안 시키고 갈게요. 일단 어디 있나 한번 찾아보자. 요 있나? 저기 있네. <laughs>
살려주세요!
<laughs> 역시 우리 운명인가봐. 우린 운명인가봐. 어디가 어디가? 아, 다쁘씨 안 아프게 해드릴게요. 안 아프게 안 아프게 해드릴게요. 일로 오세요. <laughs> 괜찮아, 잠깐이야, 순식간이야. 나 봐봐, 나 봐봐, 내 얼굴 봐봐. 내 얼굴, 내 얼굴 봐라고! 내 얼굴 보라고 했잖아. <laughs> 더 애절하게 한번 애원해봐. 어? 더 애원해봐. 더 애원해봐.
아, 싫어.
어?
한 번만, 한 번만 살려줘.
알겠어. 그러면 나중에 우리 또 보자. <laughs> 얼른 가. 보내줄 때 가. 어?
네.
보내줄 때 가라고! 네. 그 다음에 다음 누구 찾으러 갈까요? Excuse me! <laughs> 누구야? 이 체크문이 누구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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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laughs> 누구야? 마이크 안 되는 거 보니까 우리 선비 누나인가? <laughs> 일로 와. 어? 누구야? <laughs> 여기 나 봐봐, 나 봐봐, 나 봐봐. 나 한번 봐봐, 나 한번 봐봐. 나 한번 보라고 했잖아. 말 안 들어? 나 한번 봐. 내 얼굴 봐봐. 나 어떻게 생겼어?
무섭게 생겼어요.
나 어떻게 생겼냐고 묻잖아.
어떻게 나 말이, 말이 안 되는.
어? 나 어떻게 생겼냐고.
아, 아.
얘기를 해.
야, 개새끼야, 말 안 된다고 나.
야, 흥민아, 그냥 개새끼야.
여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 누나?
내려놔!
어!
내려놔!
이 새끼가.
임선비 얼굴 반았다. 자, 우리 저기 또 친구 한 명 있네. 여기 한 명 또 있다.
오, 씨발, 깜짝이야! 오, 씨발, 깜짝이야!
종욱씨,
야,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종욱씨,
흥민이 형!
개, 개새끼가 뭐야?
흥민이 형! 나 한 번만!
어?
한 번만!
개새끼가 뭐냐고. 에?
나 살려줘요!
살려줄 테니까 그러면은 하나, 하나만 얘기해봐.
모르겠어.
어?
뭐?
하나만 얘기해봐. 너 어차피 도망 못 가. 하나만 딱 얘기해봐. 나 봐봐. 내 얼굴 봐봐. 솔직하게 얘기해야 된다? 아니면 큰 코 다칠 줄 알아.
어, 형. 아, 씨발! 살려, 살려줘.
일로와, 일로와. 뭐, 도망 못 가.
미안해, 미안해, 형, 형.
일로와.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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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
해적단에서 누구 제일 싫어했어?
아, 미안해, 미안. 뭐라, 뭐라고?
해적단에서 누구 제일 싫어했어? 해적단에서
나 김성태 싫어했어. 김성태 개새끼, 김성태 싫어했어.
김성태 얼만큼 싫어?
아, 개새끼, 그냥 제일 싫었어, 그 새끼.
왜 싫어?
아, 제발, 제발.
<laughs> 나 거짓말하는 사람 제일 싫어 진짜. 자세히 좀 얘기해봐라고.
아, 제발, 제발. 형, 형.
왜 싫은데 얘기 좀 해봐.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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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나 너 보자마자 이렇게 해보고 싶은 생각이 먼저 들었어. 마구마구 때 기억나? 어? 우리 봤잖아.
마구한테 기억나요?
너 되게 시크하더라? 어?
형이 먹었잖아, 마구마구 오백만 원.
나 처음 보자마자 너 이렇게 해보고 싶었어. 여기를!
아, 진짜 어디 때리는 거야?
이렇게!
아, 나 죽었어.
<laughs> 어? 저기 있다. 아, 이렇게 빨리 찾으면 안 되는데. 아니야! 나 다쁘야. 어디가?
와, 미안합니다. 아, 씨발, 맞짱 떠 그냥 개새끼야. 개새끼야, 개새끼야.
<laughs> 나 다쁘야, 다쁘.
이 씨발.
다쁘라고! 오호. 아니씨, 나 지금 당신 방송 들어갈게. 최대한, 최대한 캠 쳐다보면서 표정 좀 지어줘.
아, 죄송합니다.
알겠지? 나 분명히 얘기했다.
<laughs> 도망간다.
아, 왜 표정 보는데 어디가? 표정 보는데 어디가 자꾸. 일로 좀 와봐.
뛰어, 개려나. 뛰어, 씨부레.
<laughs> 아, 일로 좀 와봐.
뛰어, 개려나.
일로 좀 와봐. 우리 아니 얼굴로 별풍 먹고 살지? 그러면 우리 아니 우리 별풍 못 벌게 먹이아리를 이렇게 쓰는 별풍선 없다. <laughs> 지금 조금 내가 무섭다 생각하시는 분은 뒤를 한번 돌아보실래요? <laughs> 까꾸! 네, 물어볼게.
<laughs>
롤토체스 vs 하스스톤.
안돼, 안돼, 안돼.
롤토체스 하스스톤.
하스스톤!
정답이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호랑님 누구 하나 나갔어요. 창문 열고.
나 아니야.
뭐가 아닌데 제제야?
아니야, 다시 들어갈게. 다시 집으로 들어갈게. 미안해.
어디 들어갈 거야? 어디 들어갈 거야?
다시 집, 여기 집 창문으로 다시 들어갈게.
어디 들어갈 거야? 어디 들어갈 거야? 제제야, 제제. 그랬어, 그랬어.
다시 기 들어갈게.
우리 제제 그랬어. 다시 넣어줄게.
어, 다시 들어보내줘.
다시 들어보내줄게.
네, 들어갈게요.
들어보내줄게, 이렇게. <laughs> 에...